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나의 이야기입니다. 요나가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해서 니느웨가 아닌 다시스로 도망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풍랑을 일으켰습니다. 그 배가 완전히 파산 직전입니다. 사공들은 풍랑에 배가 부셔지지 않도록 자신이 알고 있는 모든 기술을 다 동원했어요. 그런데 되질 않습니다. 이제 그들은 그 풍랑을요, 자연이 일으킨 자연현상이라고 보지 않는 겁니다. 재앙이라고 부르는 의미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 지금 우리에게 무언가 말씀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뭔가 메시지를 지금 보내고 계시는데 그것이 도대체 과연 무엇냐? 그걸 찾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문제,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에 그들이 직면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정작 요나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5절에 보니까 배 밑창으로 내려가 쿨쿨 잠들어 버리고 있습니다. 원인도 모르는 다른 사람들은 살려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있는 방법 없는 방법을 다 동원하고 가지고 있었던 물건들 다 바다에 집어 던지고 어떻게든 살려고 하는데 정작 장본인인 요나는 배 밑창에 들어가 쿨쿨 잠들어 버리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런 요나를 그냥 두지 아니하십니다. 흔들어 깨우십니다. 그렇게 깨어난 요나가 12절에 보니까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나 때문이라고 인정을 하는 거예요. 나를 바다에 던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고 있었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파괴가 되었었던 자기의 영의 문제, 자신의 죄의 문제, 자신의 신앙의 문제를 이 요나가 직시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은 니느웨를 구원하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요나가 더 깊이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이어갈 수 있도록 요나도 만지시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치유와 회복과 부흥은 바로 여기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우리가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진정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에 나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그 뜻에 내가 맞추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그 길이 정말 복된 길이라고 믿고 계십니까? 늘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며 그 하나님의 길에 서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여기에 우리가 영적으로 잠들어 있다고 한다면 깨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그 잠든 요나를 깨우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예배와 기도와 말씀, 헌신과 섬김으로 우리 안에 있는 잠든 요나를 깨워 하나님의 생명력이 우리를 통해 흘러 넘칠 수 있게 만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